안녕하세요, 코코아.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자연재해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gasps> 어떡해, 지진인가봐. 무서워. 사람들 살아있다 그래도.
다 무너지고 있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laughs> 가만히.
절대 안 떨어져. 헉, 야!
<laughs> 나도 떨어져.
떨어졌어! 나 이게 절대 안 떨어진다. 아, 위에라서 그래 떨어졌구나. 여긴 안 떨어지는데.
너도 떨어.
너 이제 복수하겠다.
너 길쭉이 떨어져. 어, 한 명 떨어뜨렸어.
야! <laughs> 양심이 없어, 양심이.
<laughs> 떨어져.
야! <laughs>
나도 떨어져.
몇 명 살았을까?
쟤 뭐야? 쟤 날라가.
두 명 살았어.
<gasps> 어떡해, 다음에 우리 차례야. 엄마 어딨어? 가만히 있어. 지금 엄마의 머릿속에 들어왔어. 이거 뇌인가 봐, 뇌.
어?
이 뇌.
이게 뭐야.
뇌. <laughs> This is 뇌.
<laughs> 똥머리.
어, 우린가 봐. 어, 쟤 춤춰. 어, 펄슨 펜. 감옥인가 봐. 교도소?
응.
어, 일로 가자. 여기로 가자.
어디로 가야 될까?
들어가 보자.
안으로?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어, 여기 가보자. 어? 사라져, 사람들이.
어, 뭐야?
헉!
감옥에 들어갔어.
어머, 어떡해.
이게 뭐야?
나 죄수 번호가 안 보여.
나 감옥에 갇혔어.
똥 싸. 문 열어줘. 어, 누구 나왔나봐.
어떻게 나와? 문 안 열어주는데? 눈보라래.
친구야, 문 열어줘.
침대로 가자.
친구야, 고마워.
문 열어줬어?
근데 엄마 열어줄게. 여기야.
나도 열어줘.
몇 층이야?
어, 저 밑에 너 있는 것 같아. 엄마 위에 있는 것 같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
아니야, 얘.
들어와, 엄마 있는데.
나 다쳤어.
다쳤어? 눈보라?
응.
그 안에, 감옥 안에 있는 게 낫겠다.
아!
안에 들어가, 어디든 그냥. 응.
돌아다니지 마. 안 돌아다니는 게, 어, 나 열렸다! 이게 열었어?
아니.
다쳐.
침대 위로 올라가.
감옥에 들어가 있다.
저 눈보라 밟으면 안 돼.
음.
나 피가 반이나 딸랐어. 어떡해, 친구야. 안 돼, 가지 마. 뭐 하는 거야? 아, 어, 변기가 얼었어.
아, 여기 다 조금씩 얼어가네?
어?
감옥이?
그니까.
따뜻한 곳은 침대였던 거야? <laughs>
어, 변기가 다 얼었어.
왜, 왜, 가만히 있어.
찾았다. 엄청 많이 살았네.
엄청 많이 살아.
헬로키티래. 이름이 헬로키티야.
엄청 많이 살아.
어, 우리 나란히 있다. 코코맘. 내가,
죄수 옷을 입었어. 어딨니?
나도 죄수 옷을 입었어.
아, 네, 내려갈게. 살다, 살다.
예, 우리 죄수복을 입었어요.
사람들 막, 왜 죽는 거야?
안전은 뒷전? 헉, 저게 뭐야?
이거 뭐야?
공사장에 왔어요.
안전은 뒷전?
일로 와봐. 우리 저기 안에 들어가자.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자, 아, 이 층 말고 일 층 가야 돼. 어떡해, 무서워.
뭐가 올려나? 혹시 올라가는 데도 알아놓고 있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일단 들어가. 어, 뭔가 안 좋아.
어, 바람이 부는 것 같아. 토네이도 같은?
야, 뭐지?
왜 안 보여줘, 뭔지.
어, 뭐야?
이게 뭐야, 모래바람? 왜 설명 안 써줘?
음,
모래폭풍.
밖으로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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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딨어? 밖으로 나와!
나 여기 있을래.
아, 그래, 우리 안에 있자.
나 안에 있을래.
바닥이 뚫렸어요.
왜 안전하지 않아, 이거는.
그러니까 빨리 나가자고.
나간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물체 조심해. 저 끝으로 가야겠다.
여기,
어디 있어야 안전할까?
그러게.
아!
건물이 막 떨어져 나가는데?
어떡해, 무서워요. 아, 앞에 봐. <laughs> Look at me. 아, 나, 나 이거 유니콘 이게 코 같아.
조심해, 조심해. 건물 무너지고 있어, 지금.
엄마는 한 칸 다쳤네.
응. 넌 아까 그 감옥에서 다친 거야, 너.
나 지금 우린 죄수복을 입어도 유니폼이 보여.
살았다!
아, 어, 살았다.
살았다.
나는 최후의 삼 인 안에 들어볼 거예요.
뜬금없이?
친구야, 내려가자.
다음에 뭐가 나올까?
응?
너 어디 갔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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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들어와.
나 봤어, 떨어지는 거?
어, 봤어. 너 못 들어왔지?
아!
못 들어왔지. 여기는 해안가 쉼터인데. 봐. 멀리서.
아, 엄마 저 있다. 점프해봐.
보여?
엄마 지금 저기 있어요. 건물 뒤로 숨지 마.
어, 높은 데로 올라가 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조금 반 정도 올라가 있어. 어제 엄마 지금 들어간다. 들어갔어요?
안 들어갈 거야.
들어가. 반쯤 올라가 있으니까. 홍수야! 위로 올라가!
응?
물이 차다.
홍수야?
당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토네이도, 토네이도 바람이잖아.
토네이도야! 내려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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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laughs>
내려가.
방방이 쪽으로 가. 그쪽은 안전해.
방방이가 어딨어? 어, 다 무너지고 있어.
방방이, 방방이!
방방이가 어디 있잖아.
그쪽은 안전하지 않아.
나 여기 있을래.
방방이도 위험했어. 친구야, 너도 보고 있구나. 내 이 층으로 가서 더 또렷하게 봐줄게. 오, 이,
바람이 저 부는 걸 피하면 되겠구나.
아! <laughs>
바람을 피해 도망가자.
또 떨어졌어.
내가 저거 무너뜨렸어.
뭐?
도망가, 도망가. 세워져 있는 거.
음,
바람을 피해 도망가고 있어.
빨리 도망가. 어떤 애 떨어졌어, 방금.
뭐지? 바람이 빨라. 달려, 달려.
어, 쟤 뭐지?
어, 얘는 머리가 굉장히 커요. 어. 오.
이겼다. 생존자.
아, 뭐냐. 나도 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까불지 마. 떨어지지 말고. 까불다 떨어지고 그래. 어? 가만히 있어? 너 재수 보기 싫어갖고 떨어졌지? 솔직히 얘기해봐.
나 밀지 마.
아, 뭐 하는데?
나 뭐 하잖아.
응? 로켓 발사. 로켓을 탈 것인가 말 것인가?
나 탈 거야.
응.
차, 차,
난 어디로 갈까?
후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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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차.
어, 나는 그냥 중간 정도에 올라가 있을래, 밑에 쪽에. 뭐야, 뭐야.
나 여기
아, 저 로켓 때문에 그렇구나.
간다, 간다, 간다.
안녕.
예, 우주선 발사.
바이.
오!
어?
어, 나 배지 획득했대.
진짜 높이 올라갔는데?
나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laughs>
그럴 순 없어.
산성비래, 산성비. 어.
야, 어디가! 아!
뭐, 거기서 안전하겠다, 산성비는.
아, 내 친구가 옆에 있어. 비와 막. 야, 어디가?
산성비와.
이거 어디가?
응?
이거 어디가?
<laughs>
아, 안고 테러. 위에 친구들이 있나?
제대로 탔네, 이렇게.
여기 나하고 내 친구밖에 없, 아, 세 명, 세 명, 나 포함해서 세 명.
두 명 있어? 세 명?
헉!
왜? 사라졌어?
죽었어.
왜 죽어?
몰라, 땅으로 떨어지나 봐.
아, 나 밀지 마. 산성비 맞는단 말이야. 로켓 타더니 최후는 죽는 거였어?
<laughs> 우와, 톱 십 최다 생존자래.
로켓은 절대 타면 안 돼요. 음.
탑 십. 이 사람은 이백삼십일 번에 산, 아니, 이백삼, 응? 이백삼십일 번에 살았나 본데?
이거 산성비 되게 쉬운데? 실내만 있으면 돼. 아니다. 지금 이거 무너져.
응.
어? 어떡해. 아, 살았다.
헐, 다 무너졌어.
살았다. 무너지지?
응.
산성비인데 왜 무너져?
그러게.
에이, 재밌네.
다음 맵은 뭐지?
어딨어?
나 이 층.
위에? 떨어진다. 조심해라. 어? 응? <laughs> 로켓 발사!
또 로켓 발사. 아, 나 엄마 따라다닐 거야.
로켓 타지 마, 이제. 로켓 타지 마. 일단은 중간으로 올라가.
아, 나 밀지 마.
어디 갔어?
나 제일 꼭대기.
어? 벌써? 이렇게 높이 올라갔어. 응. 꼭대기에 왔어.
어머, 어떡해, 저거 끼울었어. 다시 내려가야지.
로켓 발사하나 보다.
얘들아, 나와. 나 내려갈 거야.
왜?
무서워.
열심히 올라와 놓고 내려가는 거야?
따란, 딴, 따란.
오겠자.
죄수와 함께 있습니다. 헉, 내려가래.
하이 그라운드?
Get to high ground.
높은 데잖아.
높은 곳으로 가라 그런가 봐.
높은 곳으로 가야 돼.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초삼이?
나도 모르겠어.
저거다, 저거다, 해안.
뭐, 뭐. 물, 물?
응. 여기 좀 너무.
쓰나미? 아, 이거 또 무너지잖아, 이거. 아, 로켓이구나. 쓰나미 같은 거?
어떡해. 너 무너지면 어떡해.
물이 몰, 물이 몰려와, 몰려와.
음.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아! 다 무너진다, 어떡해.
아, 무너진다, 무너진다.
살살야, 살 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살아야 돼. 아, 나 죽었어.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엄마 죽었다.
나 죽었어.
어, 나 완전 날씬해.
어?
뭐, 여기, 여기 막 통과.
뭐야? <laughs>
어, 왜 갑자기 통과를 못해?
어?
갑자기 통, 어, 통과했어. 나 완전 날씬하지 않아?
응, 날씬해.
으이차, 으이차,
몇 명 안 될 것 같아.
으이차. 오! 나 삼 위 안에 들었어.
세 명, 세 명. 응.
내 꿈을 현실로 이루었어.
응.
엄마 어딨어?
난 여기 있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
안녕.